안녕하십니까? 꿍꿍이뉴스 킁킁입니다. 12일 일본 나고야돔에서 열린 방탄소년단 콘서트에서 방탄소년단 지민은 핑크색 머리와 좌중을 압도하는 무대로 월드와이드 트렌드를 비롯해 56개국 실시간 트렌드를 휩쓸었습니다. 지민의 무대 장악 능력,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? 각계 전문가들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.
허허, 보면 볼수록 내 젊었을 때랑 쏙 빼닮았단 말이지. 뭐? 증명해 보라고? 하레비를 놀리면 못 써요. 네.
방탄소년단 지민은 볼수록 더 좋아지고 빠져드니 현생이 힘드네 그려. 실시간 트렌드의 요정이란 수식어가 왜 나왔는지 요즘 들어 더 실감하게 되네. 항상 또 고맙고 고마우이.
방탄소년단 지민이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받는 것은 그의 재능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아서일 것이다. 단순히 노력만이 아닌 재능 있는 천재가 꾸준한 노력을 했을 때 얼마나 큰 빛을 발휘하는지 알게 된 것이지. 진짜 앞으로도 너의 재능을 마음껏 펼쳐줬으면 해. 응원할게.
실시간 트렌드 요정 방탄소년단 지민. 핑크 요정 같은 모습으로 또 콘서트를 얼마나 멋있게 장식했을까요? 멋있고 귀엽고 다 아는 우리 지민씨, 전 세계 사랑 다 받아요.
아니, 저도 핑크 머리로 염색할래요. 네? 아무나 안 해준다고요? 에이.
우리 지민이 일본어도 어찌 그리 예쁘게 하는지 방탄소년단 지민은 천사예요.
일본말을 잘하는 것도 잘하는 거지만 얼마나 마음을 담아 멘트를 하는지가 그대로 전해지네 그려. 항상 상대방을 배려하고 행복을 전해주는 방탄소년단, 내 손주 같아서 늘 뿌듯하네. <laughs>
전 세계가 집중하고 사랑하는 만큼 앞으로도 많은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멋진 아티스트, 그리고 아름다운 청년으로 꽃길만 걷길 이 할머니가 응원할게.
내가 알기론 이번에는 나고야 사투리도 선보였다고 하는데 정말이지 무대 매너는 알아줘야 한다니까.
머리색만 바꿨을 뿐인데 전 세계가 이런 놀라운 관심을 갖는다니 역시 방탄소년단 지민의 영향력은 대단하군요.
내 닉네임이 지민이야. 원어민 선생님이 이름 뭐냐고 묻길래 지민 했더니 오, 짐 이러더라고.
무대에서 방탄소년단 지민이를 능가하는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어요. 지민이스 뭔들 지민이가 최고랍니다. 다음 시간에도 뉴스 속 숨어있는 꿍꿍이 속셈은 무엇인지 자료나 증거가 없으면 여러분과 함께 냄새를 추적해서라도 끈질기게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옛다, 댓글은 받아라. 감사합니다.